안녕하세요. 업비트코인의 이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바이누 소식입니다. 현재 시바이누가 강세라고 소문이 자자하죠. 현 가상화폐 시세에서 세 가지 요소와 함께 상방 랠리를 펼친다는 상방 랠리를 펼친다는 분석인데요. 한번 저와 함께 알아가봐요. 한번 저와 함께 알아가 봅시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의 수익을 기원하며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자료 전달에 힘을 쓰고 있어요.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동향과 섹터의 흐름을 파악하고 추천 종목과 실시간 대응 자료들을 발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로 톡방에 참여해주세요. 입장해주셔서 숫자 사 번 혹은 이 퍼센트라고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자로 시바이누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V자 반등이 나오곤 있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바이누가 지지선을 잘 만들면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는 게 좀 더 정확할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시바이누가 이처럼 다음 반등 구간을 만들고 있다는 그림에 대해서 회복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의 반등 움직임에 비교해서 시장의 반등 움직임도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합니다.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도 다시 한번 박스 구간 위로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부분이 나오죠. 현재 상황에서 원래 팔천오백만 원인데 다시 팔천팔백에서 팔천구백만 원까지 확실하게 회복되고 있는 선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 할 수 있겠죠. 어제 오늘 동안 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해서 현재 팔천구백만 원 선으로 회복을 완전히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사를 한번 보실까요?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뉴스를 좀 모아왔습니다. 방금 차트도 보셨다시피 비트코인이 사 퍼센트 올랐다고 하고 육십삼 케이 즉 육만 삼천 불대로 회복했다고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추가적으로 미국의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다시 제출하라는 요구가 나왔죠. 그래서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에스이씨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사에 에스 원 서류 제출 기한을 연장했다고 보도합니다. 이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칠월 중순 혹은 하순으로 연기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이티에프 반감기, 밈코인, 비트코인 상반기 사십팔 퍼센트가 상승한다는 호재 소식도 맞물리고 있죠. 기사를 볼까요? 상반기에 상고하는 흐름을 보인 비트코인 상반기가 사십팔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다 합니다. 올해 사만 이천이백팔십삼 달러로 시작한 비트코인은 삼월 연초 대비 칠십사 퍼센트가량 오른 칠만 삼천칠백 달러를 기록했으며 날아올랐지만 상반기 마감은 육만 이천칠백 달러로 마감했다고 하죠. 올해 최고점 대비 십사 퍼센트 하락한 수치지만 상반기 가산 자산을 이끌었던 키워드는 상장지수 펀드인 이티에프, 그리고 반감기와 밈코인 등이 있습니다. 이후 기대가 컸던 반감기에는 상승세가 나타나지 않았고 밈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은 큰 성과를 내지 못하면서 투자자들에겐 아쉬운 상반기가 되었죠.
이에 따라 비티씨에서 칠월 마운트곡스 채권 상환 등 세 가지 악재를 주의해야 한다고 하고 수익 실현 홀더 증가 추세 등 on-chain 지표를 보고 단기적인 약세 전망은 무효화가 될 수 있다. 이러한 강세 전환은 시나리오상 칠월 비티씨 가격이 잠재적으로 이백 캔들 지수이동 평균선인 육만 사천칠백 달러까지의 상승까지 이루어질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 비트코인은 단기 반등세를 나타내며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삼 퍼센트 오른 육만 이천칠백팔십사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제인 칠월 일일 코인마켓 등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전날보다 삼 퍼센트 상승한 육만 삼천 불에 삼십 일 거래를 마쳤다고 하는 지표죠. 이 기사를 같이 한번 볼까요? 코인베이스 파생상품 거래소 미 씨에프티씨에서 시바이누와 링크 등 선물계약 상장 서류를 제출했다고 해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시바이누를 상장 서류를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에 제출했다고 전했습니다. 엄청 큰 호재입니다. 게다가 소니가 엠버 재팬을 인수하게 되며 암호화폐 거래소 사업을 진출했다고 해요. 우블록체인이 트위터 X를 통해 소니가 엠버 재팬을 인수하며 공식적으로 암호화폐 거래소 분야에 진출했다고 하며 엠버 재팬은 싱가포르 소재 엠버그룹의 자회사입니다. 엠버그룹은 이천이십이 년 일본의 암호화폐 거래소 디크렛을 인수한 뒤 디크렛의 사명을 엠버재팬 케이케이로 변경한 바가 있죠. 소니의 사업 분야는 게임과 음악, 카메라 등으로 시총이 천억 달러를 넘어선다고 부연을 합니다. 이 소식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메타로맨이라는 닉네임으로 트위터에서 활동 중인 디지털 자산 전문 미국 변호사 제임스 머피가 자신의 X를 통해서 미국의 암호화폐 관련 불명확성은 심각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경험이 풍부한 증권 전문 변호사도 암호화폐 관련 케이스에서 판사가 어떻게 결정을 내릴지 가늠할 수 없다고 하죠. 현재 미국 에스이씨에서 리플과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대선의 역할도 낀다고 봐요. 유럽과 미국은 다르죠. 지금 십일월 대선에서 트럼프와 그리고 조 바이든 두 진영이 싸우고 있어요. 이 진영에서 누가 이기는가에 따라서 향후 코인 시장이 어떻게 바뀔지 기대가 됩니다. 또 다음 뉴스입니다. 코인원에서 브렛을 원한 마켓 상장을 했다고 합니다. 중요한 호재입니다. 외신 마운트곡스, 채권 상황 등 네 시간봉 차트에서 관측된 하락형 깃발 패턴이라든지 육만 이천 달러 선을 탈환한다면 단기적인 약세 전망은 무효화될 수 있다고 발표를 했어요. 이런 강세 전환 시나리오는 칠월 비트코인 가격이 잠재적으로 이백 캔들 지수이동 평균선인 육만 사천칠백 달러까지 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입니다. 에릭 발추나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칠월 팔일 후에나 예상이 된다고 했습니다. 미국 연휴와 미국 에스이씨에서 서류 검토도 속도의 이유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시장 출시가 좀 늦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발추나스 연구원은 삼십 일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증권신고서 에스원에스의 승인을 검토는 하고 있지만 승인 심사의 발표는 최종 기한이 없다는 사실과 미국이 추수감사절에 돌입한다는 사실을 지적을 했고 이 에스원의 승인이 초에 시간이 좀 더 소요될 수 있다고 설명을 했어요.
앞서 이 사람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일이 칠월 이일로 예고한 바가 있죠. 다음입니다. 비트코인 시장 물량을 분산화가 진행 중이라 합니다. 장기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물량 증가세를 보이며 비트코인이 시장 공급이 분산화가 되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됐어요. on-chain 분석 플랫폼인 인투더블록에서 이십구일 트위터를 통해서 백오십오 일 이상 보유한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은 비트코인 보유 물량은 올해 들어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 반면 새롭게 활성화된 비트코인 지갑이 사월에 꾸준하게 증가해서 유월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장기 보유자들이 오월 대규모 비트코인 매도에 나섰었고 시장에 출회된 물량은 장기 투자자들이 구매했다고 분석하죠. 다음 걸 볼까요? 라울팔 리얼비전스 대표가 솔라나 네트워크에서 일어나고 있는 업그레이드와 디앱 활동 증가를 지목했으며 솔라나의 가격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지난해부터 가격이 크게 상승한 솔라나가 네트워크에서 발생하고 있는 여러가지 긍정적인 신호들로 다시 상승할 것이라고 분석했죠. 팔은 솔라나 네트워크의 긍정적인 신호들로 솔라나 네트워크의 대체 불가 토큰, 엔에프티의 확장 기능, 초당 백만 transaction을 달성하고 있는 속도 개선을 꼽았습니다. 추가적으로 다른 시각에서 보면 밈코인이 몇 달 동안 바닥을 다지고 있는 영역에 재진입을 하고 있어 심지어 이를 돌파할 수 있다고도 얘기를 하죠. 시바이누 가격은 현재 밈코인이 매수가 수익성이 있는 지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축적을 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시바이누의 가격 예측은 바운스 백이 필요하다면 지금 시바이누 투자자들은 이러한 이익을 다시 찾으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도움으로 밈코인은 다시 바닥을 다지고 잠재적으로 이 부분을 떠나서 상한선을 돌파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거죠. 이 부분은 시바이누가 영 점 영이육 원을 돌파하고 영 점 영이팔 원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까지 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간다는 거에 대해서 한번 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질 수 있다고 아까 말했죠. 개인적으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와 그리고 에스원의 승인이 함께 된다고 하면 시바이누 반등에 도움이 되는 우리 이더리움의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시바이누 반등세가 더 커질 것이라고 보고 있죠. 다시 확대를 해볼까요? 이 부분은 확대를 하더라도 바닥권을 찍었지 않습니까? 일단 바닥권을 찍었었는데 이번 삼월에 엄청난 대폭등을 합니다. 그리고 한번 사 개월 동안 조정과 횡보 구간을 완벽하게 거치고 있어요. 그래프를 분석을 해보면 일단 바닥권을 한번 찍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 추세선에, 상승 추세선에 맞닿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다시 상승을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급등할 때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하시다가 물리시면 큰일이 나는 상황이 옵니다. 오히려 이렇게 안전한 구간에서 구간 구간 나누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 하나씩 세력들과 같이 진입 타이밍에서 모으셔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해야 하며 또 이 부분에 불안할 때 어떻게 또 탈출을 해야 되는지 헷갈리시는 분도 있죠. 이분들은 카톡방에서 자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를 타시면 카톡방에 입장해 주셔서 숫자 사 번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신규 매수 타이밍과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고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로또 같은 뉴스입니다. 밈코인인 시바이누 코인 투자자가 삼 년 반 만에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십칠억 원을 벌었다는 뉴스죠. 현재 가치로 따지게 되면 십칠억 원이라는 큰 수익을 번 거예요. 예전에 삼백육십칠만 원치 매수한 사람이 프리세일 이전에 구입을 했죠. 그리고 상장한 후 십칠억이라는 큰 수익을 벌었다는 로또 같은 소식이에요. 프리세일이 끝나게 되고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서 상장을 하게 된다는 뉴스도 나왔잖아요. 이렇게 되면 엄청난 펌핑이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소액으로 천 원이든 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소액으로 꼭 한 번씩만 매수해 보시길 바랄게요. 없는 이야기를 지어내는 것도 아니고 팩트체크가 된 뉴스와 소식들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께 항상 행운과 응원 그리고 희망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업비트코인의 이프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